어떤 무개념 할머니가 갑자기 욕해서 버스에 어떤 할머니가 탔는데 내 앞에 서서 아이고 다리야 막 이러길래 내가 앉으시라고 일어났단 말이야. 그런데 할머니가 됐다고 했어. 내가 몇 번이고 앉으시라고 했는데 됐다길래 내가 그냥 앉았어. 그랬더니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젊은이 앉으라니까 진짜 앉네. 이 네 가지 없는 넌 부모도 없냐. 이러면서 막 화를 내는 거야. 너무 어이없어서 할머니랑 말다툼했고 할머니가 버스에서 시끄럽게 말고 내려서 끝장을 봐야겠다고 차 세우라고 고래고래 소리질러서 기사 아저씨가 그러시라고 버스 세웠어. 할머니가 먼저 내리고 나도 따라서 내리려는데 할머니 내리자마자 버스 문 닫고 출발했어. 기사 아저씨가 말하길 저 할머니 탄 뒤로 봉고차가 계속 따라오던데 아가씨 조심해야겠어. 요즘도 인신매매단이 있나 보네.